일단 복소수라고 했으니까 뭐 나중에 베타가 나오면 다시 생각하고 일단 위에서는 알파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로 놓을게요. 자, A랑 B는 반드시 뭐다? 실수다. 근데 여기에서 뭐 복소수 알파는 영이 아니에요 이런 말 없으니까 아무 때나 영이라도 괜찮아. 일단 그걸 항상 머릿속에 A랑 B는 언제든지 영이 될 수 있어 먼저 생각하시고, 자, 기역에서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의 바의 제곱이 영이면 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일단 주는 거 볼게요. 그럼 알파의 바는 당연히 A 마이너스 비아이일 거야. 얘 제곱하면 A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의 마이너스 B의 제곱이고요. 얘 제곱하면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의 뭐래? 마이너스 B의 제곱이고 이게 영이래. 이렇게 준 거죠. 그러니까 됐어? 그럼 이거 없어지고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이니까 이 나눠서 어차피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영이다 준 거지. 그럼 인수분해 A 플러스 B의 A 마이너스 B는 영인 거야. 그럼 얘가 말하는 건 이게 영 또는 이게 영인 거잖아. 그럼 결국 B가 마이너스 A 또는 B가 A. 이것만 돼도 되고 이것만 돼도 되고 둘 다 돼도 되고 상관없어. 이렇게 준 거야. 그럼 얘가 말하는 거는 B 대신에 넣으면 알파는 A 마이너스 에이아이 또는 알파는 A 플러스 에이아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알파는 이 마이너스 이아이, 알파는 삼 마이너스 삼아이 이런 거 다 된다는 얘기야. 근데 알파는 항상 영이어야 돼? 말도 안 되죠. 그 다음에 니은은 알파의 바는 아까 얘였는데 A 마이너스 비아이랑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으면 했잖아. 허수 부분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얘가 똑같아야 되죠. 그럼 넘어가서 A가 얼마라는 얘기야? 영이라는 얘기를 준 거지. 그럼 얘는 A가 영이다. 영이면 이게 맞니? 물어본 거죠. 그럼 A가 영이면 알파는 일단 비아이잖아. 이래서 순허수하면 틀린다고. 쌤이 항상 언제든 영이 돼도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어. 그럼 얘가 영이면 순허수가 허수가 아니라 그냥 영이 될 때도 괜찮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애는 탈락시켜야 되는 거라고. 근데 문제에서 영이 아닌 복소수라고 했으면 맞겠지. 알겠지? 그 다음 디귿은, 자, 디귿은 대표적인 반례를 기억해야 됩니다. 자, 알파랑 베타가 실수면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의 제곱이 영이면 당연히 영, 영이야. 근데 알파는 복소수라고 했거든요. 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 얘는 반례를 기억해야 돼. 반례는 거짓의 예를 기억하는 거야. 알파가 i, 베타가 일인 거를 항상 머릿속에 두시면 됩니다. 그럼 알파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를 제곱하면 일이니까 항상 영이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영이라고 해서 항상 영, 영이 아닌 거야. 실수일 때만 얘가 맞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너는 틀렸고요. 리을. 자, 리을은 알파가 영이 아니라고 했어. 어쨌든 저기에서 A, B 둘 중에 하나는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된대. 그래서 알파의 i는 저기다가 치까. 어.
한 번에. 이지야, 이거 뒤에 세양 좀 줘. 자, 알파에다가 i를 곱했으니까 여기다 i 곱하면 에이아이 마이너스 b가 좌변인 거고 알파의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똑같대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봐봐. 또 실수부가 똑같아야 되잖아. 그럼 a랑 마이너스 b랑 a가 똑같다. 여기도 허수부가 똑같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b랑 a가 똑같은 거죠. 그럼 이 말은 이 식을 b는 마이너스 a로 또 정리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알파가 a 마이너스 에이아이였다는 얘기야. 그럼 얘, 그, 그럼 얘가 이게 성립하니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이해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금 푼 건 이까지 푼 거야. 이거라는 얘기는 이렇다는 얘기거든. 그럼 알파의, 알파의 바는 A 플러스 에이아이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이해됐어? 그럼 알파 여기에다가 A 마이너스 에이아이에다가 알파의 바에다가 i를 곱한 에이아이 마이너스 A 이거 계산한 게 영이니 묻잖아. 맞네요. 영이네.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됐어? 오케이. 그 다음 미음은, 자, 미음은 알파에다 뭐 대입해서 풀라는 게 아니야. 얘랑 얘가 똑같은지 보려면 결국 문자를 하나로 바꾸라는 얘기야. 그럼 이 식을 통해서, 이거 라이트센에서 나왔다. 이 식을 통해서 베타의 바는 하고 정리하면 알파분의 일로 바꿀 수 있죠. 맞지? 그럼 얘 대신에 얘 써도 된다는 얘기거든? 얘 대신에 얘 써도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이런 애를 끌어내려면 일단 베타의 바를 나누자. 그럼 베타의 바분의 일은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알파의 바가 베타 다음에 여기 바 씌우면 여기 바 씌워도 성립하는 거 알죠? 그럼 지금 얘는 베타분의 일이니까 여기 베타의 바가 있거든? 그럼 등식의 양변에 바를 씌우자고. 그럼 얘는 바에다 바 붙였으니까 베타분의 일이 되죠? 얘는 바 붙였으니까 알파의 바가 되지. 얘랑 얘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얘 대신에 뭐 적어도 된다고? 알파의 바 적어도 된다고. 그럼 좌변이랑 완전히 똑같잖아. 이해됐어? 문자를 하나로 바꾸는 거야. 어, 얘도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라서 많이 등장합니다. 삼, 오, 팔. 자, 삼백오십팔 번은 자, 내가 유리화해도 안 예쁘고 실수화해도 안 예쁘면 제곱해서 예뻐지는지 잘 보고, 제곱해서도 안 예뻐지면 세제곱해서 예뻐지는지 보라고 했어. 자, 일단 얘는 유리화 해봤자 절대로 예쁠 수가 없죠. 해봐, 해봤을 거예요. 루트 이, 루트 이 곱해도 안 예뻐. 그래서 z를 제곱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이아이 마이너스 일이 돼서 i가 됩니다. 일단 얘는 제곱해서 예뻐졌어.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얘도 뭐 이거 얘를 뭐 실수할 것도 없으니까 얘도 일단 제곱을 해보면 W의 제곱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에다가 마이너스 삼이 돼서 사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자, 이 나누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됩니다. 안 예쁘죠, 아직? 그 쌤이 제곱해서 안 예쁘면 어쩔 수 없어. 세제곱이라도 해야 돼. 세제곱에서 안 예쁘면 네제곱까지 하면 분명히 예뻐질 거라고. 너희를 그렇게 고생시키진 않아요. 그럼 W의 삼 승은 여기에다가 결국 뭐 곱하는 거야? 얘를 한 번 더 곱하는 거잖아. 이까지 돼? 그럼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에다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곱하는 거야. 그럼 분모는 사 되고 분자가 앞이 똑같고 뒤가 똑같고 가운데 부호가 다른 합차를 적용하면 되죠. 그럼 앞에 놈의 제곱 일에다가 마이너스 뒤에 놈의 제곱하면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삼 승을 할 때는 항상 일, 일 차랑 일 승한 거랑 이 승한 걸 곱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얘가 얼마가 됐어? 일이 됐어. 그러면 W의 삼 승이 일이 된 거야. 근데 잘 봐봐. 얘랑 얘가 똑같은 승을 해서 어차피 똑같아져야 돼. 그럼 우리는 i의 반복성을 알잖아. 얘는 이미 일이 됐거든. 얘를 몇 승하면 일이 돼요? 사 승해야 일이 되지. 맞지? 그럼 얘를 사 승한다는 얘기는 얘도 사 승을 해야지 등식이 성립하잖아. 그럼 결국 Z의 팔 승이 얼마라는 얘기야? 일이야. 이렇게 된 거야. 이까지 됐어? 그럼 생각해봐봐. 얘가 똑같아져야 돼 지금. 근데 어차피 우변이 똑같아져 있거든요. 그럼 얘는 얘를 제곱하든 삼승하든 결국 Z는 팔의 배수가 돼 있겠지. 자, 무슨 말이냐? 이제까지 했으니까 Z의 팔 승 일이야. 그럼 Z의 십육 승도 일이잖아. 제곱하고 세제곱해서 Z의 이십사 승도 일이잖아. 네제곱에서 Z의 삼십이 승도 일이죠. 뭐 이런 거야. 그 다음 얘는 W의 삼 승 자체가 일이니까 또 양변을 제곱하면 육 승도 일이고 얘는 구 승도 일이고 얘는 가다가 뭐 십이 승도 일이고 그 다음에 십오 승도 일이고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똑같이 일이 되는데 이게 똑같아야 돼, 숫자가. 그럼 얘는 계속 뭐가 돼? 팔의 배수가 되는 거잖아. 얘는 계속 삼의 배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팔의 배수이면서 뭐의 배수이기도 한 거? 삼의 배수이기도 한 게 저기 밑에 어딘가에서 나타날 거란 얘기지. 이해됐어? 그럼 삼과 팔의 무슨 배수 찾으라는 얘기야? 그렇지. 최소 공배수를 찾아서 공배수를 계속 찾아 나가라. 그럼 삼과 사의 최소, 삼과 팔의 최소 공배수가 이십사니까 생각해봐봐. 여기 가다가 이십사 나왔나 안 나왔나? 나왔죠? 얘도 결국 가다가 이십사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오겠지. 그래서 똑같이 이십사 승이 돼야지 똑같이 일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그럼 이십사의 배수인 이십사 곱하기 일이랑 이십사 곱하기 이랑 이십사 곱하기 삼이랑 이십사 곱하기 결국 사까지 가는 거잖아. 이게 구십육이니까. 그럼 백 이하에 몇 개 있는 거야? 네 개 있는 거죠. 알겠지? 어. 서술형이 많이 나와요, 이런 애들은.
그 다음에 삼육칠. 다은아, Z까지는 구했어? 삼육칠? 어, 오케이, 오케이. 잘못 구했어. 어, 일단 같이 해보자. 자, 일단 얘는 모르겠고 뭐 Z를 먼저 구한 다음에 이걸 해결하라는 얘기겠지. 맞지? 그럼 Z를 너 얘, 얘들은 나 대영고등학교는 갑자기 고이들 전부 다 열한 시까지 하자. 열한 시까지. 옛날에 열 시까지 해서 학원에서 진짜 짜증나 죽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이제 갑자기 열한 시까지 하랬대. 근데 이틀만 빼준댔대. 이틀 빼주면 영어 수학을 가야 되는데 애들 어떻게 가? 근데 열한 시까지, 원래 근데 작년에는 또 다 아홉 시 반까지 해서 대형고는 무조건 아홉 시 반 이후에 수업을 잡았거든. 근데 이번에는 열한 시까지. <laughs> 점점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자, 일단 에이비는 실수 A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이에 일 플러스 i에다가 A 플러스 비아이 마이너스 삼 아이에 A 마이너스 비아이 그거 계산한 게 일 마이너스 i가 돼야 된대. 여기까지 됐어. 자, 얘는 열심히 계산해보면 요 놈은 A 플러스 비아이 플러스 에이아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정리하면서 우리 실수부, 허수부 좀 정리하면서 적을게. 여기에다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실수부에 이에이 들어가겠지. 됐어? 어, 허수부에 마이너, 아, 실수부에 또 마이너스 이비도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허수부 이에이 나오고 이비 또 나오지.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삼 에이가 허수부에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랑 얘 곱하면 플러스 삼 비인데 i의 제곱이니까 다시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어? 그럼 여기에 실수부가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 정리한 게 이에이 마이너스 오비가 됐고 이놈 정리한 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가 됐어. 근데 얘랑 얘가 똑같으니까 지금 실수부가 일이고요. 허수부가 마이너스 일이에요까지 온 거야. 됐어. 연립방정식 여기에다가 이 곱해서 여기 적을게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마이너스 이. 두 개를 더합시다. 더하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b가 얼마였다? 일이었다. b가 일이었으니까 a는 얼마였다? 삼이었다. 여기까지 간 거라고. 그래서 z가 삼 플러스 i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근데 그 다음 그래서 갑자기 쟤를 구하란다. 제곱한 걸 구하래. 쌤이 우변에 뭐 만난 길 했어? 어, 잠깐만 얘들아 같이 삼백육십칠 번 혹시 이거를 갖다가 제곱했다가 마이너스 육 곱한 사람 없지?
그렇지. 쌤이 저런 이 차 나오면 무조건 우변에 뭐만 남겨라? 순허수만 남겨라. 그래야지 제곱하면 예뻐지니까. 그럼 양변 제곱 z제곱 마이너스 육 제트 플러스 구는 마이너스 일이 된 거야. z제곱 마이너스 육 제트 플러스 십은 영이 된 거죠. 이해됐어?